오늘 알려드릴 아이돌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입니다. 여기 미스에이의 후속 걸그룹 식스미스의 데뷔가 무산된 뒤 데뷔를 준비 중인 새 걸그룹의 멤버들이 너무 어려 자신의 곡으론 공감대 형성이 어렵다고 판단한 제이와이피가 있습니다. 박진영은 이천십사 년에 결성돼 시스타의 Touch My Body와 미스에이의 다른 남자 말고 너까지 히트곡으로 만들어낸 작곡가 그룹 블랙아이드 필승에게 새 걸그룹의 데뷔곡을 맡기게 되는데요. 그 걸그룹이 바로 트와이스였고 데뷔곡은 우아하게였습니다. 사실 트와이스 멤버들은 엠넷에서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두 달간 방영된 걸그룹 데뷔 서바이벌 프로그램 식스텐을 통해 선발되었는데요. 총 열여섯 명의 제이와이피 연습생 중 트와이스로 데뷔할 일곱 명을 뽑을 예정이었던 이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최종적으로 두 명의 연습생이 추가 선발되면서 트와이스는 아홉 명의 멤버로 이루어진 걸그룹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트와이스 멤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리드 보컬이자 리드 댄서인 나연은 구십오 년생 서울 강동구 출신의 임나연 양입니다. 가장 아이돌스러운 맑고 밝은 음색을 가지고 있는 나연은 주로 곡의 시작과 후렴을 맡고 있는 트와이스의 음악 컬러의 가장 핵심적인 멤버인데요. 발레로 다져진 댄스 실력과 뛰어난 비주얼에 가장 연장자로서 리더십까지 갖춘 진정한 올라운드 에이스입니다. 하지만 넘치는 깝에 허당끼가 심하게 있어 서열 구 위, 만내로 불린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리드 보컬 정연은 구십육 년생 경기 수원시 출신의 유정현 양입니다. 보이시한 쇼컷으로 걸 크러쉬를 담당하고 있는 정연은 타고난 끼로 예능에서 가장 활약하는 멤버인데요. 친언니 공승연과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비주얼, 안정적인 라이브와 댄스 실력까지 모두 고르게 갖춰 에스엠과 제이와이피 오디션에서 동시에 합격하기도 했습니다. 닮은 꼴로는 타조가 있고 독특한 개그 세계로 노잼 형제에서 노잼형을 맡고 있다고 하네요. 메인 댄서이자 서브 보컬인 모모는 구십육 년생 일본 교토 출신의 히라이 모모양입니다. 세 살 때부터 춤을 춰온 댄싱 머신 모모는 퍼포먼스 센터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극적인 합류로 아홉 번째 멤버가 되었지만 그 합류가 현재는 신의 한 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멤버들 중 드물게 저음을 가지고 있어서 조르지마 라는 애칭으로 불릴 정도인데요. 나연 못지않은 허당으로 서열 팔 위이며 족발을 너무 좋아하는 족발 요정이라고 합니다. 서브 보컬이자 서브 래퍼인 사나는 구십육 년생 일본 오사카 출신의 미나토자키 사나양입니다. 공식적으로 큐티 섹시를 맡고 있는 사나는 엉뚱한 사차원 매력을 가진 멤버인데요. 바로 그 유명한 샤샤샤의 주인공입니다. 일본의 유명 댄스 그룹 엑자일의 댄스 아카데미 출신이며 외국인 멤버 중 가장 한국어 실력이 뛰어나지만 물건을 자꾸 떨어뜨려 사또떨이라는 별명도 있고 캐치프레이즈 사나 없이 사나마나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트와이스 멤버별 소개는 다음 주 파트 투에서 계속됩니다. 기대해주세요. K-pop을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 이 영상이 다양한 국적의 팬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아래 자막 기능을 사용해 각국 언어로 자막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본사와 협의 없이 이 영상을 수정 및 재편집할 수 없으며 다른 채널에 업로드할 수 없습니다.